업그레이드 시키는 도시로 만들어가 보겠습니다. 국회의원 서영교, 이제 그 추진력으로, 그 실행력으로 그 수없이 많이 했던 성과를 서울로 가져가 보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을 만들었고, 그리고 새로운 서울이 필요합니다. 정부와 어깨를 나란히 대한민국을 업그레이드 시킬 공간 서울시 서영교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서울 시민이 주신 세금 52조에 이자 붙여 돌려드리겠습니다. 그 어마어마한 돈 속속들이 약자를 위해 쓴다면, 보편적 복지로 쓴다면 엄청나게 서울이 달라집니다. 그런데 그동안 그 정치인들은 뭐 했는지, 오세훈 시장은 뭐 했는지, 그 수없이 많은 돈을 한강 배 만들면서 밑빠진 독에 물 붓기로 썼습니다. 곳곳에 필요 없는 곳 깼다가 부쉈다가 지었다가 또 깼다가 부쉈다가, 종묘 앞 세운 4구역은 알고 보니까 특정한 기업에 1조짜리 특혜가 준비되어 있다는 의혹이 계속 나오고 보도되고 있습니다. 도대체 뭐 하시는 겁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제가 도시철도 면목선 예타를 통과시켰습니다. 그 통과시키는 과정에서 그분도 이야기하십니다. 제가 했습니다. 제가 서울에 소외된 곳에 지하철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예타를 통과시킬 수가 없습니다. 불가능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계속 살아야 되는 겁니까? 아닙니다. 제가 그것을 통과시키기 위해 기재위에 갔고, 기재위에서 낱낱이 대강이, 국토부, 기재부, KDI까지 공부를 철저히 다니면서 했더니 0.82, 0.92로 변해버렸습니다. 그래서 1조 원 투자하니까 3조 원의 부가가치가 생긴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것은 소외된 지역, 교통 소외된 지역에 제가 지하철 다 놔드리겠습니다. 이 실력으로 해드리겠습니다. 이건 서울시장 혼자 하는 일이 아니고요. 국토부도 알아야 되고 기재부도 알아야 되고 그리고 대통령도 알아야 되는 일인데 제가 윤석열 정부에서 그걸 해냈거든요. 그러니 이런 실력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예, 질문 있으시면.
질문 있으시면 질문.
네.
문화일보 전수환입니다.
네.
후보님 경쟁력으로 추진력, 실행력 말씀해 주셨는데 그러면 현재 서울시에서 좀 가장 신속하게 해결해야 할 현안 하나만 뽑아주신다면 어떤 거 있을지
네. 제가 빠르게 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아까 말했던 왜 저 지하철을 하나 더 놓지 않고는 해결되지 않는 이 교통 문제. 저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신박하다는 겁니다. 의원님 신박해요 이러고 막 답글이 오는데요. 1호선부터 4호선까지는 열량을 12량으로, 5호선에서 8호선까지는 8량을 10량으로, 9호선은 6량을 8량으로 량수를 늘려드리겠습니다. 출퇴근 시간에만 배차를 시간을 줄여서 제가 증차해 드리겠습니다. 이런 것은 크게 어려움이 없습니다. 왜 그동안 못했을까요? 진짜 해결할 생각을 하면 못할 게 없습니다. 아까 제가 말했듯이 구하라법 6년 걸렸고 그때 태어나지 않았던 아기가 지금 태어나서는 7살이랍니다. 7년 걸렸습니다. 그거 제가 끝내냈습니다. 그리고 사랑이법, 그 아기가 태어나서 이제 6학년 됐습니다. 그런데 이 양수 늘리는 거 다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신박한 방식으로 한번 교통 문제 해결해 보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그 여러 가지 서민들을 위한 정책이 끝까지 이렇게 진행하시는 모습이 너무 아름답고요. 또 지역에서도 좀 작은 것들, 특히 아까 AI 교육센터는 아주 작은 것인데 그 정말 그 연세 드신 분들이 필요한 거거든요.
네. 네.
이런 부분들이 너무 그 장점되는 부분들이 참 아름답고요. 제가 질문 드리고 싶습니다. 서울시장을 처음 이렇게 출마하고 싶었던 지금 마음을 언제부터 나는 서울시장을 좀 해야 되겠다. 그러면 언제부터 좀 마음을 가졌는지 그것 좀 알고 싶습니다.
저는 윤석열 정권 때부터입니다. 윤석열이 대통령 되고 대한민국이 다 망가졌습니다. 끝내 내란까지 일으키지 않았습니까? 코스피가 2200까지 떨어졌습니다. 세계 무역 수지는 200순위 밖으로 나갔습니다. 윤석열로부터 온 청구서가 900조입니다. 대한민국이 다 무너졌습니다. 그런데 이 윤석열을 바꾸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바꿨고 코스피가 4,700을 찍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법도 바꾸고 시장의 반응도 저희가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면 윤석열만이 아니라 서울시장 바꿔야 합니다. 가장 대한민국에서 큰 곳 서울시 바꿔서 서울을 세계 최고로 경제도시로 만들어 가자. 코스피가 이제 5천 넘습니다. 제가 계산한 것과 들은 조언으로는 7천까지 갑니다. 그 지렛대 제가 서울에서 만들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이 어마어마한 예산으로 밑빠진 독에 물 붓기하고 사람들 고통에 빠뜨리는 거 보고 저런 서울시는 안 된다. 내가 많은 사람 구해내는 일들을 하는 이 마음으로 서울시민을 구해내고 싶다. 아니, 서울시민을 행복하게 해주고 싶다. 이런 생각이었습니다.
지금 말씀처럼 요게 이 AI 교육센터인데요. 여기다가 로봇을 넣었는데 로봇이 1억입니다. 근데 요게 어떻게 생겼냐면 원래는 요런 게 있습니다. 요 자리에 작은 주민센터가 있었습니다. 제가 아주 오랫동안 준비해서 이 주민센터를 300억짜리로 이렇게 거대하게 땅을 사서 만들었습니다. 땅을 사서 만들고 공공부지가 어디 있는지 찾아가지고 거기다 땅 좀 보태서 300억짜리 만들었습니다. 그러니 이 작게 있던 이 주민센터 자리가 비지 않았습니까? 이 자리를 무엇으로 만들까? 저희들이 생각해서 여기 AI 센터를 만들자 라고 해서 드디어 딱 1년 반 만에 이렇게 예쁘게 건물을 하나 만드는데 중요한 건 제가 끼어드는 겁니다. 100년, 200년, 300년 갈 건물입니다. 파리가 왜 아름다운 문화도시일까요? 600년, 1000년 된 그 건물이 문화로 사람들을 불러들이는 곳입니다. 그 건물을 보면서 하나 건물을 만들어도 세계 최고로 만들자. 그래서 이렇게 아름답고 멋있는 건물을 만들게 된 겁니다. 저희가 이 건물을 만드는 일에 서영교 국회의원이 돈 조금 따다 주고 구돈과 시돈과 나라 돈이 들어갔는데요.
2조 4항은 저희 저희 자료
제가 행안부 특교 등으로 나라 돈을 따다 줍니다. 여기에 따다 주고 같이 이렇게 만들자라고 해서 만들었는데요.
얼마 전 법무부에서 보안성 옵션을 발표하면서 정승호 장관님께서 저를 설득하시는 그렇게 말씀하셨다.
요거랑 쌍둥이처럼 전국 서울에 만들어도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만들고 싶다라는 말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의 꿈은 서울과 저 땅끝 마을 해남까지 하나의 수도권이 되는 게 제 꿈입니다. 서울만 키우는 게 아니라 서울을 키워서 그 힘이 저 밑에까지 내려가서 그래서 하나의 수도권이 되어서 세계의 경쟁력으로 가게 하는 게 사실 저의 꿈입니다.
네, 서울 시민의 영원한 다리 서영교 의원님께서 서울시장 오늘 출마 기자선언했는데요. 많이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가 서울 시민의 영원한 다리 하면 여러분이 서영교를 외쳐주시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리고 기념 촬영하고 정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서울 시민의 영원한 다리!
서영교!
화이팅! 화이팅!
구호가 하나 더 있는데요.
네.
서울은 영교로 교체, 교체, 교체.
<laughs> 좋아요. 네.
서울시장은 서영교. 이렇게 한 번 더 해주십시오.
아, 좋습니다. 네.
네.
서울은
서울은 영교로 교체, 교체, 교체.
네. 서울은 영교로!
교체, 교체, 교체. 서영교 삼행시입니다. 그 다음 한 번 더 해주십시오.
그다음 한 번 더 해줄까요? 서울의 영원한 다리!
서영교!
교체, 교체, 교체!
교체!
교체, 교체, 교체. 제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서울은 영교로 교체, 교체, 교체. 서울시장은 서영교.
요!
서울시장은 서영교. 오늘 저희 남편이 왔는데요. 그 구호 한 번만 해주십시오. 서울시장은 서영교.
서울시장은
서영교! 한 번 더.
서울시장은
마스크 벗고 한 번. 마스크 벗고 한 번만 하겠습니다.
두 분 이렇게 나오셔서 하시죠.
네, 네, 여기서 한번 해주세요.
서울시장은
서영교! 서울은 영교로 교체, 교체, 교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오랜 동안 감사합니다.